중년 남자 여자분들이 와서 뭐 궁합 여쭤보는 경우도 있어요.
있죠. 얼마 전에도 우리 김 감독도 저기 나갈 때 봤지만은 돌싱돌싱인 중년 연인들이 와서 점사를 봤죠.
네. 아, 네. 촬영 끝나고 오신 분들 말씀하시는 거죠? 아, 사실 이번에 제가 중년 남자 여자분의 사주를 들고 왔거든요.
네.
이 두 분의 궁합 여쭤보겠습니다.
네.
남자분은 63년 6월 19일.
63년 6월 19일.
네.
63년?
네, 63년.
63년이면은 계묘생인데?
토끼띠. 네.
계묘생이면은 63세라는 건데?
네.
나이가 이렇게 알았어. 일단은.
여자분은 70년 9월 3일.
70년 9월 3일.
3일.
70년이면은 경술생이고. 사실 너무 다르다. 그러니까 솔직히 성격도 너무 다르지만 남자는 잘 삐지기도 잘 삐지고 날카로운 사람이야.
뭐가요? 네.
날카롭고 까다롭고 날카롭고 좀 그런 성향이고, 근데 머리는 굉장히 똑똑한 사람인데 제복도 갖고는 태어났는데
네.
이 사람의 성향을 잘 맞출 수 있는 상대가 만약에 이 여자라면 나중에 이 여자 혼자 속이 터질 것 같은데?
남자 때문에요? 아, 진짜요?
속이 터질 것 같다는 건 뭐냐면 성격이 안 맞아도 이렇게 안 맞나? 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할 수 있을 거야. 이 여자분은 약간 소심한 건 있는데 약간 여장부 같은 이런 게 갖고 있어.
네네.
그래서 이끌어줘야 되고 자기가 뭔가 품으려고 하고 다독이려고 하고 뭐 칭찬이거나 어떤 핀잔보다 칭찬이거나 이런 것도 잘 해서 끌어안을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이 많다면 이 남자는 약간 이기적인 면도 많아. 그래서 나만의 세계에 많이 <laughs> 빠져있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내 색깔이 너무 뚜렷해. 그러니까 이 여자는 그런 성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이 차이가 이렇게 나도 60대하고 50대잖아.
네.
나이 차이가 이렇게 나도 여자가 결국은 다 이끌어야 되는 형국이야. 아무리 뭐 요즘에 옛날 우리 그냥 흔히 뭐 아들 하나 더 키운다 생각하고 뭐 남편을 다 그렇게 데리고 산다 이렇게 말들을 많이 하지만 보통 중년의 부부들은 다 그러지만 50대, 60대 정도 때 나이에 있는 부부들은 거의 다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이 사람들은 시작하는 연인들이니까 나한테 얘기한 거 아니야.
네네.
그럼 시작하는 연인들에 비해서는 너무 안 맞는다는 얘기지.
음.
그리고 만약에 이 사람들이 결혼에 대한 부분으로 할 수 있느냐라는 걸 나한테 물어본다면 결혼을 조금 더 신중해질 것 같아.
네.
그러니까 나이도 나이지만 더 신중해질 것 같고, 그리고 여자는 기면기고 아니면 아닌 스타일이야.
네.
성격 자체가. 좋으면 좋고 싫으면 싫고, 하면 하고 말면 말고, 그러니까 화끈한 약간 이런 면을 갖고 있어.
네.
근데 남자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야. 하나부터 열까지 다 이렇게 자기만의 이렇게 틀이 있으면 이 틀 안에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맞춰보고 뭘 어떻게 해보고 확 문을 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
네.
그래서 이 여자가 오히려 아씨 아닌가 보다 <laughs> 이러고 지칠 수가 있는 거고, 근데 이 남자는 그러니까 오히려 그러니까 좋게 말하면 신중한 건데, 나이도 있고 하다 보니까 좋게 말하면 신중한 건데 너무 성격이 다른데 같이 살기가 힘들 수도 있어.
네. 음,
이런 사람의 유형들은 같이 막상 시작은 한다고 치자면 막상 살기는 힘들 수가 있어.
네.
솔직히 안 맞아. 맞는 게 없어.
아,
성격도 너무 다르고, 물론 뭐 누구나 뭐 한 뱃속으로 나와도 성격이 틀리긴 하지만 너무 안 맞아.
네.
단지 이런 것 같아. 이 나이 정도 됐으니까 조금 맞춰서 갈 수 있는 마음의 아량이라고 할까? 어떤 배려라고 할까?
네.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내재되어 있는 연륜에 있다라는 것 뿐이지, 만약에 이 사람들이 40대만 됐어서도 시작한다 그런다.
네.
못 살아, 이혼해.
음,
못 살아, 이혼해. 근데 지금은 50대고 60대고 나이들이 먹었고 조금 그러려니 하는 어떤 아량이라는 연륜이라는 게 생겨서 어느 정도 품을 수는 있어도, 이 여자는 품을 수는 있는데 이 남자는 품을 수는 없어.
음,
진짜 냉정한 거는 이 남자가 더 냉정하고, 이 여자는 기면기고 아니면 아닌 부분으로 외면적으로 봤을 때는 칼 같다 이렇게 볼 수는 있겠지만, 오히려 이 여자분이 오히려 더 냉정하지는 않아.
네. 음, 음,
남자분이 더 냉정해. 여자분은 품을 줄 아는 그런 포용력도 갖고는 있어.
네.
이 여자가 더 아까운데 나는.
아, 그래요?
뭐 사람이 사람을 두고 아깝다 안 아깝다 할 수는 없는데 너무 안 맞아. 이렇게 안 맞는, 만약에 나한테 우리 둘 궁합을 봐주세요. 우리가 결혼할까 하는데 결혼할까요? 하고 나한테 점을 보러 왔다. 그럼 연애만 하세요. 나는 아마 이랬을 거야.
어,
결혼하지 말고 연애만 하세요. 그리고 연애를 하다가 진짜 어느 정도 나 이 정도 돼서 아, 이제 성향을 어느 정도 난 낮췄어. 그러니까 낮춘 게 아니라 이제 없어. 이제 나의 성향을 드러내기가 좀 이제 힘들 나이가 <laughs> 더 됐어. 그러면 그때 합치든가 연애만 하세요. 나는 아마 이럴 것 같아.
이 두 분 배우 김일우, 박선영 씨거든요.
아,
63년생이 김일우 배우 신랑 수업.
신랑수 그거를 봤는데 잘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물론 사실 있어.
네. 네.
물론 축하해주고 싶은 건 있는데 나는 무녀다 보니까. 근데 결혼해도 같이 이렇게 안 맞으면 못 살아.
결혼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아까 전자 얘기했잖아.
아, 그래요?
더 나이가 먹어서 어느 정도 나이 성향을 그러려니 그런갑다 저런갑다 할 수 있을 때가 됐을 때 합친다 그러면 모를까?
네.
아니 합친다가 아니라 결혼을 한다 그러면 모를까? 지금은 그래. 내가 아까 그랬잖아. 난 누구를 뭐 딱히 싫어하고 좋아하고 이런 건 없어. 근데 여자가 아깝다라는 이야기는 이 여자의 사주는 품어줄 수 있는 그런 그릇은 된다라는 거에 아깝다라는 거를 얘기를 한 거지. 뭐 박선영이고 뭐 저기 누구냐 김일우 씨고 뭐 이 어떤 부분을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 해서 얘기를 한 게 아니야.
아,
근데 품을 수 있는 그런 게 박선영 씨가 더 있어. 그리고 여장부 같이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이런 게 딱 이런 게 갖고 있어. 은근 그리고 박선영 씨 은근히 이게 상처도 잘 받아.
네.
그러니까 속도 강하지만 겉도 강하고 강한 반면에 속이 여린 부분도 있거든. 근데 이 김일우 씨 이 양반은 강하다 안 강하다가 아니라 칼 같은 느낌이 있어.
네.
속도 겉도 칼 같은 느낌. 그러니까 좀 차갑다, 좀 냉정하다 이런 게 있지. 이런 사람은 만약에 이렇게 연인으로 만나다가도 헤어졌잖아. 그럼 김일우 씨 같은 경우는 크게 마음에 어떤 이 미련이랄까? 그런 것도 좀 덜해. 빨리빨리 잊혀져. 왜냐면 굉장히 현실적인 스타일이거든.
음,
김일우 씨 스타일이. 그리고 이제 박선영 씨는 올 내년에는 문서운이 있어서 결혼을 하더라도 어떤 그런 운기는 있어. 결혼에 운기는 있는데 사실 둘이 잘 살 수 있을까라는 캐시천이 땡땡땡땡은 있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더 찍어보겠습니다.
네.